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파이브를 소개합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싱그러운 여름, 성주 참외의 달콤함을 만나보세요. 사십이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초고당도 프리미엄 참외를 즐기세요. 일 킬로그램 대과 이에서 세 개로 구성된 완벽한 가정용 참외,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달콤함이 가득한 당도 선별하우스 꿀 수박. 오에서 육 킬로그램의 넉넉한 크기로 십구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신선하고 시원한 수박으로 즐거운 여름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햇살 머금은 성주 참외. 로얄과부터 가정용까지 풍성한 맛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신선함 가득한 참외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싱그러운 성주 참외, 바름식탁에서 만나보세요. 삼십구 퍼센트 놀라운 할인으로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 가정용을 산지 직송합니다. 시원하고 달콤한 참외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그러운 햇살 가득 담은 효담농산 성주 꿀참외. 산지 직송으로 신선함을 그대로 오 킬로그램 알뜰하게 만나보세요. 달콤한 꿀맛 가득한 참외가 여러분의 입맛을 돋울 거예요. 지금 바로 싱싱한 꿀참외.